만성염증에 좋은 음식. 염증은 인체의 복잡한 방어 반응 중 하나로 다양한 외부 자극이나 병원체의 침입에 대처하는 생물학적 방어 기전인데요. 염증은 주로 면역체계의 여러 세포와 화합물의 상호작용을 통해 발생하며 신체가 무해한 상태를 유지하고 병원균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염증은 면역체계의 핵심 부분으로 병원체 및 비정상 세포와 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만성염증이 악화되면 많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만성염증에 좋은 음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병원체가 침입하거나 상처를 입으면 면역세포가 해당 부위로 이동해 병원체를 파괴하거나 사멸시키는데요. 염증이 있는 동안 백혈구는 증가하고 병원체를 탐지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염증은 손상된 부위의 세포 재생 및 치유를 촉진합니다. 면역세포는 상처 부위에서 세포순환 및 재생을 돕는 화학물질을 방출하여 치유 과정을 지원합니다. 만성염증은 면역체계의 지속적인 활성화로 인해 조직과 장기에 지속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동맥벽 내에서 염증 세포 및 덩어리의 형성을 통해 죽상경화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동맥을 좁히고 혈액순환을 제한하여 심장마비, 협심증 및 기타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만성염증은 또한 기관지 염증, 폐기능 저하, 천식 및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또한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뇌기능 저하, 우울증, 뇌염 등과 관련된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은 만성염증의 지속 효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영양을 유지하는 것이 염증을 조절하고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만성염증을 조절하고 완화하기 위해 일부 식품에는 항염증 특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는 항산화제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잎이 많은 채소, 특히 만성염증에 좋은 음식 시금치, 케일, 상추에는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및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그들은 염증성 화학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줄임으로써 작동합니다. 호두, 아몬드, 참깨와 같은 견과류와 씨앗도 항염작용을 하는 영양소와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만성염증 관리에 특히 유용한 면역체계 강화 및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염증성 화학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조직 손상과 염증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 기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만성염증에 좋은 음식 놓치지 마시고 꾸준히 드시기 바랍니다.